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 같이 마음을 다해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심으로 오순절로 16번째 수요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주의 시로 찬송할지어다. 하나님이 뭇 백성을 다스리시며 하나님이 그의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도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의 은혜와 사랑을 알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지난 3일 동안에도 순간순간마다 도와주시고 붙들어 주셔서 승리하는 삶이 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을 떠나서는 살 수 없사오니 항상 우리를 지켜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주님의 구원의 방주 역할을 더욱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교회에 나오는 자마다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주님의 생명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주님의 불타는 열정을 전파하는 전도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73장 하나님 앞에 찬양 드리겠습니다.
고요한 바다로 저 천국 향할 때 주 내게 선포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그 물결이 일어나 나 쉬지 못하나 이 풍랑으로 인하여 더 빨리 갑니다. 내 걱정 근심을 주 없게 하시고 내 주여 어두운 영혼을 곧 밝게 하소서. 이 세상 고락한 주 뜻을 본받고 내 맘이 의지 없을 때 그 믿음 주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8장 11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예수를 힐난하며 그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거늘 예수께서 마음속으로 깊이 탄식하시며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 세대가 표적을 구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세대에 표적을 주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다시 배에 올라 건너편으로 가시니라. 제자들이 떡 가져오기를 잊었으매 배에 떡 한 개밖에 그들에게 없더라. 예수께서 경고하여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수군거리기를 이는 우리에게 떡이 없음이로다 하거늘 예수께서 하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 떡이 없음으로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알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둔하냐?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 내가 떡 5개를 5,000명에게 떼어줄 때에 조각 몇 바구니를 거두었더냐? 이르되 12이니이다. 또 7개를 4,000명에게 떼어줄 때에 조각 몇 강주리를 거두었더냐? 이르되 7이니이다. 이르시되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하시니라. 아멘. 찬송가 461장 하나님 앞에 찬양 드리겠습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오리 성도 대답하였다. 우리의 생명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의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널 바치오리다. 너는 기억하고 있나 구원받은 강도를 그가 회개하였을 때 낙원 허락받았다. 우리의 생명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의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널 바치오리다.
걱정 근심 모든 그늘 너를 둘러 덮을 때 주께 내 영 맡기겠나. 최후 승리 믿으며 우리의 생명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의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이런 일 다 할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용감한 자 바울처럼 선뜻 대답하리라. 우리의 생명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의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아멘.
표적은 국어사전을 찾아보면 상식적으로 생각할 수 없는 기이한 일로 정의를 해놓았습니다. 성경 대사전에서는 초자연적인 능력이 외부에 드러나는 일로서 진리임이 증거 또는 묵시되는 일이라고 합니다. 신구약 성경에서 표적을 이적과 동의어로 사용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적은 초자연적인 능력에 의해 생겨나는 사건을 주로 가리키고 권위를 증명한다는 의미에서 표적이라는 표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표적을 기대하는 민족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하라고 말씀하셨을 때에 모세는 백성들에게 무슨 표적을 보이겠냐고 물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손에 있는 지팡이를 뱀이 되게 하셨다가 다시 그 뱀이 지팡이가 되는 표적을 출애굽기 4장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후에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표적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 땅에서 나오게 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표적을 최고로 신뢰하게 되어졌습니다. 그러나 표적이 신앙의 모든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바리새인들이 주님에게 표적을 구하였을 때에 주님의 마음속으로 깊이 탄식하셨습니다. 표적은 겉으로 드러난 기이한 형태인 것입니다. 우리가 지나치게 표적을 구하면 신비주의에 빠지기 쉽고 이단 사이비 종파의 유혹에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표적을 구하기보다는 신앙의 기적을 체험해야 합니다. 주님께서 신앙의 기적을 통하여 우리에게 신앙을 견고하게 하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힐난하고 시험하기 위하여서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보이라고 예수님께 요구한 것이 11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사탄의 힘으로 능력을 행한다고 생각한 것이 마가복음 3장 2절의 말씀입니다. 표적이란 겉으로 표현된 현상으로 사실은 예수님의 표적을 통하여 책잡으려고 하는 의도가 있었습니다. 그들의 간교한 의도를 이미 파악하신 예수님께서 마음속으로 깊이 탄식하셨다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의 마음은 헬라어 프뉴마로 영과 같은 인간의 지정의, 즉 인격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놀라게 하는 표적을 나타내려고 세상에 오셨을까요? 표적을 행하여 하나님처럼 존경받으려고 세상에 오셨을까요? 아닙니다. 그렇지가 않습니다. 예수님은 가장 낮은 자리에서 사람들을 섬기시고 마지막에 십자가에서 희생하여 죽으시기 위하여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에게 표적을 보여달라고 요구하는 것은 예수님을 쓰러뜨리고 넘어뜨리기 위한 유혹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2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 세대에 표적을 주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의 요구를 단호히 거절하신 이유는 이미 여러 가지 표적을 보여주셨고 메시아이심을 증거하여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신앙은 눈에 보이는 표적을 따르지 않고 올바르고 순수한 마음이 수반되어야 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눈에 보이는 특별한 표적보다는 순수한 마음의 신앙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 봉덕교회 모든 성도님들, 눈에 보이는 표적을 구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받아들이는 순수한 마음의 신앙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룩, 그 누룩은 발효한 가루를 반죽한 덩어리에서 조금 떼어와 조각으로 빵을 발효시키는 효모를 말합니다. 소돔성이 멸망하기 직전에 롯의 두 천사에게 누룩이 들어가지 않는 무교병을 구워서 대접하였습니다. 신약 성경에서는 누룩은 악한 영향을 끼치거나 부패를 상징하는 비유로 사용이 되어집니다. 바리새인들의 잘못된 가르침이나 위선적인 생활과 사두개인들의 그릇된 행동으로 신앙 공동체에 악영향을 미치는 행위들이 누룩으로 비유되어졌음을 마태복음 16장에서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시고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시다가 제자들이 그만 떡을 가져오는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제자들이 배에 떡이 한 개밖에 없는 것을 가지고 고민하고 있을 때 주님께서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누룩이 천국을 비유하는 점진성과 확장의 성격을 묘사하는 좋은 의미로 사용되어지기도 했지만 바리새인들의 누룩이란 형식주의와 독선과 위선을 의미합니다. 특히 바리새인들의 누룩은 겉으로 부풀려 올리고자 하는 그들의 외식을 뜻하는 것입니다. 또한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는 권력에 빌붙어서 세속적인 정권을 잡은 사두개인들을 가까이 하지 말고 경계하라는 말씀입니다. 성도가 순수한 신앙을 위하여서 바리새인과 같은 위선을 버리고 사두개인들과 같은 세속주의를 경계하고 멀리해야 합니다. 헤롯이 가졌던 권력의 야욕도 경계하고 주의하고 멀리해야 합니다. 사람의 이목구비가 온전해야 건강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특히 눈이 안 보이면 시각장애인으로 무엇을 볼 수도 없고 제대로 걸어갈 수도 없습니다. 귀는 만물의 소리와 다른 사람과의 대화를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하지만 귀가 건강하지 못하여 소리를 듣지 못하면 청각장애인으로 말할 수 없는 어려움을 겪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신앙인에게 육신의 눈과 육신의 귀보다도 영적인 눈과 영적인 귀의 건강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영적인 눈이 밝아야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데 영혼의 눈이 어두우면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분별할 수 없어서 유혹에 넘어가기가 쉽습니다. 또한 우리는 영적인 귀가 열려야 합니다. 영적인 귀가 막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함으로 엉뚱한 생각으로 잡념에 빠집니다. 주님께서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이를 주의하라고 말씀하신 것을 이해하지 못하여서 수군거리는 제자들에게 아직도 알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둔하냐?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 하시면서 책망하셨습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행하신 사역과 말씀을 깊이 생각하고 깨달아서 영적 시각장애, 영적 청각장애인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깨달아야 하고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인식해야 합니다. 세상을 보는 방식도 인간적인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각으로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영적인 무지를 책망하신 후에 그들이 직접 참여하고 목격했던 두 가지 사건을 상기시키십니다. 첫째는 내가 떡 5개를 5,000명에 베풀어 줄 때에 조각 몇 바구니를 거두었더냐 하고 물으시니 제자들이 12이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둘째로 또 7개로 4,000명에 떼어줄 때에 조각 몇 강주를 거두었더냐라고 질문하시자 제자들이 7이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주님의 이러한 대화는 획기적인 놀라운 교육 방법입니다. 대화는 쌍방이 서로 모르는 사실을 주고받는 것이 아니라 서로가 잘 아는 사실을 나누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행하신 기적을 제자들이 실제로 목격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미 다 알고 있는 사실을 다시 한번 질의한다는 것은 제자들을 깨닫게 하시려고 하는 주님의 특별한 교육 방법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고 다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기적은 우리 주변에서 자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죄인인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은 것, 우리가 죽은 후에 천국 가는 것, 우리가 날마다 자고 깨는 것, 우리가 먹는 음식물이 피와 살이 되어지는 것 등 모두가 기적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날마다 우리에게 행하시는 기적을 체험하고 있습니다. 이 체험을 믿는 순수한 신앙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십니다.
우리 봉덕교회 모든 성도님들, 이적과 표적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영의 눈이 열려지고 영의 귀가 열려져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영적인 성도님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매일매일 우리에게 일어난 이 기적을 체험하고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가는 순수한 신앙을 소유하는 봉덕교회 성도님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사랑해 주시고 죄에서 건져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 삼아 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 속에 묻혀 살아가면서 영의 눈이 열려지지 않고 영의 귀가 열려지지 않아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하나님의 일을 보지 못했던 적들이 많았습니다만, 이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중심에 와 계셔서 우리의 영의 귀를 열어주시고 영의 눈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베풀어 주신 그 일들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봉덕교회 모든 성도들의 삶이 하나님께 주신 지혜와 은혜로 거룩한 삶이 되어지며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삶이 되어지고 오직 성령님과 영원토록 동행하는 거룩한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죄에서 건져 구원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항상 우리에게 많은 일들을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큰 사랑, 우리 나갈 길을 영원토록 인도해 주시고 동행하여 주실 성령님의 감화감동, 위로교통 충만하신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일을 하여 나아가기를 원하는 봉덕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가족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